네, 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백을 잡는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이 형태를 보시면은 네, 궁도가 굉장히 좁아서 네, 아주 쉽게 풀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. 네, 가장 먼저 이렇게 끊어가는 수를 떠올릴 수가 있겠는데요. 하지만 끊어갈 때는 백이 이어가고 흑이 이렇게 있더라도 네, 이렇게 잡게 된다면은 네, 막더라도 따내서 네, 이 형태는 백을 잡을 수가 없겠죠. 네, 그래서 이렇게 단순하게 끊어가는 수는 실패가 되겠고요. 네, 그 다음 생각해 볼 수 있는 수가 이렇게 잡혀있는 두 점을 이렇게 살려나가는 수가 되겠습니다. 네, 이 수의 의도는 백이 이쪽을 잇는다면은 그때 이렇게 먹여쳐 가고요. 백이 세 점을 따내더라도 네, 이렇게 잡겠다는 흑의 생각인데요. 하지만 이렇게 나갈 때 백은 이쪽으로 이어주지 않고 네, 이곳을 이어버리게 된다면은 네, 이 형태도 흑이 끊더라도 이렇게 네 점이 잡혀서 네, 백이 완생을 하게 되겠죠. 네, 그래서 이 문제의 정답은 이제 침착하게 먹여침으로 궁도를 좁혀가는 것이 네, 이 문제의 정답이 되겠습니다. 백이 따내게 된다면은 나가서 네, 이 형태는 빅이 아니고요. 나중에 바깥쪽 공배가 다 메워지게 된다면은 백이 이곳에 네, 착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 형태는 전체가 잡히게 되겠죠. 네, 그래서 이 문제의 정답은 이제 안쪽에서 수단을 강구하는 것이 아니라 침착하게 먹여침으로 궁도를 좁혀가고 따낼 때 이렇게 늘어서 백 전체를 잡는 문제가 되겠습니다.